안녕! 오늘은 씨앗이들의 요청이 정말 정말 많았던 향수 소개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 저는 정말 향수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여러 가지 향수를 두고 막 돌려 쓰는 걸 좋아하기도 하고 매일매일 옷에 따라서 좀 향수를 달리 뿌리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향수가 그만큼 정말 많은데 그거를 몽땅 소개해달라는 요청이 정말 많았거든요. 근데 그거를 다 하기에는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오늘처럼 좀 계절별로 아니면 향기별로 좀 나누어서 이렇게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제목 보고 들어오셨다시피 약간 폭닥폭닥한 겨울 향수들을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직 우리 겨울 향수 놓을 때가 아니에요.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버릴 향기가 하나도 없습니다. 다 너무너무 좋은 향이거든요. 그래서 하나씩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요거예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향수인데 불리 1803의 발팽송의 목욕하는 여인이라는 향이고요. 요거는 어떤 무슨 에디션? 뭐 그런 걸로 나왔었는지 아무튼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요렇게 되게 예쁜 병에 들어가 있는 향수입니다. 불리가 향수 패키지가 예쁘기로 정말 유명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진짜 특히 더 예뻐요. 이렇게 핑크핑크한 그런 패키지인데 일단 얘는 향기가 정말 미쳤어요. 제가 이거를 1등으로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겠죠. 정말 너무 좋거든요. 얘는 일단 이 이름처럼 목욕하는 여인이 생각나는 그런 향인데 뭔가 꽃향기가 많이 나지만 꽃향기가 마냥 막 청순한 뻔한 그런 꽃향기가 아니라 살짝 화한 꽃향기가 나요. 좀 화한 증류를 거친 것 같은 그런 꽃향이 나면서 뭔가 딱 목욕탕에 들어가면 그 좋은 뭔가 비누향들이랑 동시에 뭔가 이렇게 확 하는 게 있잖아요. 가슴을 확, 너무 습기가 높다 보니까. 근데 그런 향기가 나는 느낌이거든요. 좀 습기가 낭낭한 꽃 목욕탕 비누향이 납니다. 딱 그런 느낌인데 뿌렸을 때 정말 그냥 그야말로 비누향이에요. 근데 그냥 진짜 뻔한 비누향이 아니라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그냥 그런 하얀 비누 뭐 그런 향 아니고요. 정말 독특한 비누향이 납니다. 진짜 아무 데서나 맡아본 적이 없는 비누향이라서 이거 뿌리고 나갔을 때 하나같이 다 향기 너무 좋다고 얘기를 많이 들었던 향이거든요. 이렇게 싹 맡았을 때 뭔가 첫 향에는 살짝 딱풀스러운 향이 나요. 1초 정도. 약간 네롤리스러운 딱풀 향이 좀 싹 나다가 플로럴은 뒤에 숨어있고 뭔가 목욕탕 냄새가 지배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목욕탕 냄새가 도대체 뭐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거 시향 한번 딱 해보시면은 아! 목욕탕 냄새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어떤 이미지가 상상이 되냐면 bulky한, 되게 막 볼드한 짜임의 가디건을 입은 하얀색 루즈한 가디건을 입고 머리가 살짝 덜 말랐어. <laughs> 약간 덜 말랐는데 되게 청초하고 예쁜 그런 분들이 뿌릴 것 같은 향이에요. 좀 뭔가 방금 목욕하고 나온 것 같은 그런 향이거든요.
되게 큰 호불호 없이 되게 무난하게 착착 뿌려주기 좋은 향이라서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진짜 첫 번째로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너무 좋아요. 근데 이거는 워터 베이스 향수예요. 이 알코올이 안 들어가 있고 그냥 물스럽거든요. 좀 지속력은 좀 떨어집니다. 그 대신 머리카락, 뭐 섬유 이런 데 뿌려도 괜찮아요. 머리에 뿌려도 머리카락 상하지도 않거든요. 그래서 그게 되게 좋다는 거. 근데 그 대신 이 한 번 오픈을 하고 나면 6개월 안에 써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맞네. 근데 이게 75ml짜리인데 6개월 만에 당연히 못 쓰거든요. 그래서 팍팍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즘 진짜 잘 뿌리고 있는 뭔가 방금 갓 샤워하고 나온 겨울에 가디건을 입은 그런 여자가 생각나는 <laughs> 그런 향기예요. 그래서 되게 좋아하는 향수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요거. 제가 요거는 손민수를 했던 향수인데요. 포맨트 시그니처 퍼퓸의 코튼 허그라는 향입니다. 일단 얘는 남자 향수 브랜드에서 출시된 향수예요. 그래서 남성 타겟으로 만들어진 향수인데 제가 샀습니다. 너무 좋으니까. 일단 얘는 제가 손민수를 했다 했잖아요. 누굴 손민수 했냐? 남자친구 손민수를 했습니다. 남자친구가 저를 딱 만나러 왔는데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향기가 진짜 너무 좋은 거야. 이게 그냥 내 남자친구라서 향이 좋고 그게 아니라 나도 뿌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당장 물어보고 샀습니다. 이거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입소문이 날 대로 난 그런 향수인데 올리브영에도 들어가 있더라고요. 코튼 허그라는 이름처럼 좀 비누향스러운 향인데 근데 우리가 아는 파우더리한 비누향이 아니라 되게 달콤한 섬유유연제? 근데 거기에 중성적인 향을 한 스푼 넣은 느낌? 남자친구가 쓰는 섬유유연제 향인 거지. 그래서 향이 너무 좋은 거야, 진짜. 난 너무 미치겠는 거야. 그래서 바로 샀었거든요. 제 남자친구가 뿌렸던 향들이 다 제가 좋아하는 향기이긴 하지만 이렇게 제가 뿌리고 싶은 향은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구매를 했는데 너무 좋습니다. 향이 진짜 되게 잘 씻은 사람의 향? 되게 막 방금 샤워를 했는데 샤워를 2시간 동안 하고 온 사람의 향? 너무 좋다. 진짜 사람이 굉장히 깨끗해 보이는 향이다 해서 바로 따라 샀어요. 여러분들의 남자친구한테 선물을 해주세요. 여러분. 여러분이 뿌리셔도 돼요. 같이 뿌려도 너무 좋고 남자친구한테 선물해줘도 너무 좋을 것 같은 향입니다. 그래서 저는 남자친구가 이 향 뿌리고 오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거 올리브영에 있으니까 한번 시향해보세요. 너무 향이 좋아요. 그리고 다음은 짠! 요런 향수. 프레데릭 말의 로디베 오드 뚜알렛입니다. 요거는 진짜 제가 정말 깜짝 놀랐었어요. 이거는 제가 프레데릭 말 매장에 들어가서 요거를 아무 생각 없이 맡아봤는데 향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미쳤다 하고 제가 착향까지 다 하고 막 돌아다니는데 그날 밤에 요거 뿌렸던 제 몸에서 향기가 정말 진짜 살냄새, 막 진짜 너무 좋은 살냄새가 나는 거예요. 완전 폭닥폭닥 막 미친 향, 막 장난 아니었어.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정말 미친 살냄새를 만들어주는 향수예요. 정말 겨울 향수의 대명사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완전 머스크한 그런 향인데 첫 향은 약간 향기로운 크레파스 향이 납니다. 향기로운 크레파스에 매운 향이 살짝 나요. 스파이시하달까? 근데 그게 좀 지나가면 이게 내 살냄새랑 체취랑 섞이면서 진짜 말도 못하게 포근한 향으로 변해버리거든요. 정말 너무 매력적인 향으로 바뀌어요. 정말 꼭 착향을 해보셔야 되는 그런 향인데 얘는 정말 이렇게 뿌리고 맡았을 때는 이 향의 매력을 모르실 수도 있어. 이렇게 그냥 딱 top note에는 말씀드렸다시피 매캐하고 향기로운 크레파스 향이 좀 나다가 그게 좀 지나가면 매운 향이 싹 빠지면서 약간 향기로운 꽃향기랑 더불어서 되게 musky한 그런 향이 나는데 잔향으로 가면 갈수록 꽃향기는 점점 점점 빠지고 되게 담백한 살냄새로 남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막 너무 찌린내 나는 머스크 향 있죠? 그건 아니거든요. 정말 흔하지 않은 살냄새 향수를 찾는다 싶으시면 정말 이거는 진짜 남녀 불문하고 뿌리면 정말 매력적인 향수일 것 같아요. 저는 진짜 남자친구가 이 향을 뿌리면 더 너무 좋을 것 같고 사실 저는 제가 뿌리고 싶다기보다는 그냥 이걸 뿌린 사람을 만나고 싶어요. 그래서 약간 저는 어떤 느낌이 생각이 나냐면 되게 회색빛의 짜임이 굵은 꽈배기 니트를 입은 되게 피부가 하얀 그런 남성분이 떠올라요. 약간 이런 토트백 딱 들고 <laughs> 이거 딱 뿌리고 지나가면 너무 멋있을 것 같아요. 그런 향입니다. 꼭 한번 시향을 해보시길 바랄게요. 정말 정말 매력적인 향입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가 또 너무 좋아하는 향기인데요. 바이레도 로즈 오브 노 맨즈 랜드 오드 퍼퓸입니다. 요거는 제가 재작년 때부터 되게 꾸준히 잘 쓴 향수인데 겨울 하면 또 얘를 빼놓을 수가 없더라고요. 제 기준 세련된 겨울 도시 여자를 만들어주는 향수라고 <laughs> 생각을 해요. 일단 이 제품은 이름에 로즈가 들어가 있으니까 그냥 장미향 향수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일반 장미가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장미의 향이 절대 아니고 썩어 문드러진 까만 장미? 약간 그런 향이거든요. 얘가 이름에서 로즈라고 하니까 로즈 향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이름에 로즈가 없었으면 장미라고 생각을 못할 것 같은 향이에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장미의 향은 거의 없고요. 약간 플로럴한 향이 나는데 묵직합니다. 뭔가 바닐라가 한 방울 똑 떨어진 것 같은 눅진하고 무거운 썩어 문드러진 장미의 향이에요. 좀 세련된 느낌이 나요. 좀 세련된 all black으로 입은 겨울의 여자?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딱 맡아보면 꽤 무게감이 있는 편이라서 겨울에 정말 잘 어울리는 향인데 약간의 단내가 살짝 나요. 약간 썩어 문드러진 장미와 살짝의 단내가 나면서 약간 눅진한 뭔가 무거운 달달함이 좀 느껴지거든요. 근데 거기에 도시향 한 스푼. 무슨 느낌인지 알죠? 그 도시 여자 하면 생각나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이거는 청순한 그런 느낌 말고 한 20대 후반에서 한 30대 초반의 여성분이 약간 all black으로 코디를 딱 했는데 꼭 앵클 부츠를 신고 있어야 되고요. <laughs> 앵클 부츠를 신고 있는 이렇게 멋있는 롱코트를 입은 중단발의 여자가 지나갈 때 싹 날 것 같은 되게 날카롭게 생긴 여성분이 딱 지나갈 때 날 것 같은 그런 향이에요. 되게 세련된 느낌? 얘는 되게 좋은 게 지속력이랑 발향력이 정말 좋아요. 이거 한 번 뿌리면 진짜 7, 8시간은 거뜬하거든요. 그리고 많이 뿌리면 안 돼. 또 너무 많이 뿌리면 머리 아플 정도로 정말 향이 강하기 때문에 저는 두 펌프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좀 세련된 겨울 여성이 생각나는 그런 향수고요. 그리고 두 번째이자 마지막 바이레도 향수. 겨울에 되게 손이 잘 가는 바이레도 향수인데 발다프리크 제품이고요. 일단 요거는 좀 겨울 향수로 쓰기에 약간 의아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제게는 겨울 향수입니다. 뭐 여름에 쓰시는 분들도 가끔 봤던 것 같은데 요 향으로 말할 것 같으면 딱 한마디로 발랄한 겨울의 향이에요, 저에게. 좀 달콤한 발랄한 겨울의 향. 요거는 딱 맡자마자 단향이 확 나요. 근데 그 단 게 캔디류, 뭐 설탕, 사탕 이런 느낌이 아니라 꿀 단향이에요. 꿀, 완전 벌꿀. 그래서 이렇게 딱 맡으면 진짜 단데 이게 그냥 단 게 10대의 달콤함이 아니라 20대 뭐 직장인의 달콤함이랄까요? 왜 이렇게 보통 되게 상큼하고 발랄하고 달고 이러면은 좀 뭔가 핑크색의 보틀에 들어있는 뭔가 소녀스러운 향을 좀 많이 상상하게 되잖아요. 근데 요거는 벌꿀이 생각이 남과 동시에 남녀노소 뿌리기 좋은 그런 향이거든요. 그래서 중성적인 달콤함이에요. 근데 이거는 향이 좀 컨디션을 타더라고요, 저한테. 이게 단향이 좀 세다 보니까 너무 컨디션 안 좋은 날에 뿌리면 속이 니글니글거려요. 그래서 특히나 저는 겨울에 그래서 좀 뿌려주는 것 같고 날씨가 조금이라도 더워지면 전 이거를 맡기가 힘들더라고요. 달콤한 벌꿀과 약간의 과일 한 방울 그리고 약간의 남성 스킨 한 방울 약간 그런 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느낌은 겉모습만 딱 봤을 때 뭔가 말 걸기 힘들어 보이고 뭔가 내 말 씹을 것 같고 막 그런데 이런 향이 나면은 되게 다정할 것 같아요. 좀 더 겉모습이랑 다르게 반전 매력으로 다정할 것 같은 그런 향기랄까요? 약간 직장인의 달콤함, 어른들의 달콤함이 생각이 나는 그런 향수예요. 다음은 이 향수예요. 이것도 정말 매력적인 향인데 톰포드의 솔레이 네지 오드 퍼퓸입니다. 이 보틀이 너무 예쁘죠? 톰포드 매장에 갔는데 보틀에 반해서 그냥 한번 시향을 해봤다가 향이 좋아가지고 구매까지 이어졌던 제품인데 이거는 정말 세련 그 자체. 정말 매력적인 그런 향인데 원래는 차은우 향수로 유명한 솔레이 블랑? 솔레이? 뭐 아무튼 그게 있어요. 이거랑 이름이 되게 비슷한 게 있는데 그거를 시향을 해보러 갔다가 이게 더 마음에 들어서 전 요거를 구매를 했던 거거든요. 일단 이 제품은 딱 이렇게 맡으면 단내가 좀 납니다. 바닐라 향이 탁 깔려있어. 뭔가 바닐라에 코코넛을 한 스푼 섞은 것 같은, 거기에 약간 화장품 냄새를 0.5방울 섞은 것 같은 그런 향이거든요. 진짜 이거는 향이 너무 다채로워. 향이 정말 이렇게 다채로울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 매력적인 향이거든요. 그냥 일반적인 꽃향 절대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맡으면 화장품 향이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계실 것 같거든요. 그냥 일반적인 화장품 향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매력 있는 향이에요. 이게 되게 달콤하고 향 자체는 따뜻한 향인데 이거를 뿌리면 따뜻한 사람은 아닐 것 같아요. 되게 좀 일 되게 잘할 것 같고 프로페셔널할 것 같은 그런 향이거든요. 좀 달달한 겨울 향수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고 아까 요 발다프리크도 되게 달다고 했잖아요. 근데 요거는 벌꿀의 달달함이라면 요거는 바닐라와 약간의 화장품 향으로 달달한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좀 중요한 미팅 자리에 갈 때 생각이 나는 그런 향수예요. 그리고 다음은 짠! 요 에이딕트의 블랑드 블룸이라는 제품이고요. 요거는 브랜드 측에서 보내주셨던 제품인데 요거 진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딱 겨울에 너무 잘 어울리는 향수인데 요거는 딱 한마디로 표현 가능. 요거는 블랑쉬 저렴이입니다. 블랑쉬 저렴인데 블랑쉬랑 또 약간 달라요. 블랑쉬처럼 하얀 색깔이 생각나는, 하얀색 빨랫감이 생각이 나는 그런 향인데요. 얘는 블랑쉬의 쨍함을 없앤 것 같은 향이에요. 블랑쉬 시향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특유의 뭔가 쨍함, 코를 탁 찌르는 그런 향이 있는데 얘는 그 코 탁 찌르는 향이 없어요. 그래서 되게 마음에 들었던 향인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층이 두 갈래로 되어 있거든요. 얘는 되게 독특하죠. 얘도 워터 베이스 향수예요. 불리처럼. 그래서 이렇게 흔들어 제껴서 쓰시면 되는데요. 얘도 그래서 머리카락, 옷 이런 데다 막 뿌리기 좋은 향수인데 그래서 차에다가도 두는 향수거든요. 얘는 그냥 머리카락에 그냥 이렇게 뿌리면 돼. 헤어 미스트처럼 써도 되거든요. 되게 편하게 쓸 수 있는 향수인데 블랑쉬 향이랑 굉장히 비슷합니다. 근데 조금 더 부담이 없어. 좀 더 블랑쉬에 살짝 우유를 좀 더 탄 그런 향이에요. 뭔가 비누비누한 블랑쉬스러운 향을 좋아하는데 근데 나는 블랑쉬의 쨍함이 싫었다, 코 아파 죽을 뻔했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아마 좋아하실 거예요. 제가 블랑쉬를 가지고도 있는데 블랑쉬 말고 얘한테 손이 더 갈 때가 있다는 그 정도로 되게 향이 좋은 제품입니다. 근데 얘가 워터 베이스 향수라서 뭔가 좀 다른 일반 알코올 향수들보다는 좀 연해요. 뭔가 좀 지속력도 살짝은 약하고 좀 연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막 좀 뿌려야 되거든요. 근데 그래도 부담은 없는 거지. 좀 은은하게 원래 내 향이 좀 원래 이런 것 같은 그런 느낌, 꾸안꾸 향 좋아하는 씨앗들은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너무 잘 쓰고 있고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또 너무 좋아하는 이건 너무 좋아하는 향수인데 <laughs> 산타마리아노벨라의 멜로그라노 제품입니다. 요것도 강민경님 향수로 되게 유명했었던 제품이잖아요. 진짜 요거는 겨울하면 딱 떠오르는 향이에요. 완전 뽀송, 정말 뽀송, 정말 기름기 하나 없는 정말 파우더리한 향인데 우리가 생각하는 베이비 파우더의 그런 향이랑 거리가 되게 멀고요. 좀 중성적이고 좀 센 파우더 향이에요. 약간 이국적인 향도 살짝은 나는 것 같고 그냥 이렇게 처음에 딱 뿌렸을 때는 살짝 매콤한 향까지 느껴질 정도로 좀 중성적인 좀 빡센 향인데 뭔가 우리가 생각하는 베이비 파우더 향은 좀 애기애기하고 소녀스럽고 뭔가 연하늘빛의 보틀에 막 애기애기 막 이렇게 생길 것 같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런 느낌 아니에요. 뭔가 프렌치 감성으로 코디를 한 니트에 되게 박시한 롱코트를 입고 주름이 자글자글 진 부츠를 신은 그런 분한테서 날 것 같은 되게 쿨한 무드의 향이거든요. 베이비 파우더 향 같은 향조를 좋아하는데 나는 이제 베이비 파우더 향을 뿌리기에는 조금 어른인 것 같다, <laughs> 나이대가 좀 안 맞는 것 같다 하면 시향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향이 날아가면 날아갈수록 점점 매력적인 뽀송한 향이어가지고 진짜 대표적인 겨울 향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겨울에 또 가끔 생각나면 뿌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진짜 정말 많은 추천을 했었던, 지금까지 영상에서 너무 많이 보여드렸었던 향수인데 크리드의 버진 아일랜드 워터라는 향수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향수 중에 가장 고가인 제품이라서 아껴서 뿌리고 있는데 벌써 이만큼 뿌렸어요. 제가 향수가 정말 많은데 이 정도 뿌린 거면 거의 인생 향수거든요. 오늘 보여드릴 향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향인데 일단 이 제품은 진짜 이건 감동의 향이야. 얘는 일단 이름부터 버진 아일랜드 워터잖아요. 그래서 뭔가 섬이 생각이 나고 얘는 정말 그야말로 코코넛의 향수입니다. 코코넛 향. 근데 저는 코코넛 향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정말 매력 있는 코코넛 향이에요. 코코넛 뽕따 밀키스 향입니다. 그래서 <laughs> 그게 무슨 향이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진짜 이거는 맡아보셔야 돼요. 딱 첫 향부터 너무 흔하지 않은 향이라서 아마 맡자마자 구매하고 싶어지실 수도 있어요. 처음에 딱 첫 향은 레몬, 베르가못 같은 시트러스 향이 콱 쳐요. 시트러스 향이 코를 딱 찌르면서 갑자기 코코넛 뽕따 밀키스 향이 확 나는데 그 조화가 너무 신기한 거예요. 뭔가 헉, 뭐지? 시트러스 향이었는데 갑자기 코코넛 뽕따 향이 나네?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향은 제가 맡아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진짜 겨울에 무조건 뿌려주는 향인데 약간 중성적이거든요. 그래서 남녀 할 거 없이 다 뿌리기 너무 좋은 향이고 진짜 지속력도 엄청 좋아요. 요거 아침에 뿌리면 새벽까지 납니다. 새벽 내내 이 향이 나요. 그래서 작년에 뿌려둔 아우터에 이 향이 계속 배어있을 정도로 정말 끈질긴 놈입니다. 흔하지 않은 그런 겨울 향수를 찾으셨다면 너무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런 향조는 지금까지 한 번도 어디서도 맡아본 적이 없어요. 정말 레어한 향수인 것 같아요. 가격이 진짜 너무 비싼데 이게 무슨 말이 되는 가격인가 싶기는 하지만 그만큼 너무너무 마음에 드는 그런 향기예요. 그리고 다음은 제 정말 데일리 향수인 이 제품을 소개를 해볼게요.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프리지아 향입니다. 이거 너무 유명하죠? 사실 이제 우리 대한민국 여성들 중에서는 이 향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거야. 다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 같은 향인데 그만큼 유명한 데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제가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는 향기인데 얘도 완전 비누향이에요. 근데 방금 보여드린 얘랑은 결이 완전히 다른 비누향입니다. 얘도 비누, 얘도 비누, 얘도 비누인데 셋 다 완전히 달라요. 근데 그중에서 살짝 좀 청순한 느낌이 좀 더 나는 건 요 프리지아 향이거든요. 빨래비누 말고 뭔가 세탁 세제 냄새 막 이런 거 말고 진짜 꽃비누예요. 프리지아라고 이름이 붙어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프리지아 꽃의 향이 나는 비누입니다. 얘는 꽃향이 아니라 꽃비누 향이에요. 그래서 진짜 청순한 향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무난한 향이에요. 그래서 그냥 되게 데일리로 뿌리기 좋은 어떤 옷에도 되게 찰떡같이 잘 어울리는 그런 향인데 얘가 왜 유명한지 알겠어요.
정말 호불호가 없습니다. 이거를 뿌리고 야, 너 향 이상해 라고 들어본 적도 없고 정말 하나같이 향을 다 좋아했어요. 이 향을. 일단 대표적으로 제 남자친구가 이 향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가 이거를 뿌리고 만나면 향 좋다라는 말을 무조건 해요. 진짜. 나 이거 맨날 뿌리던 향인데 해도 몰라. 그냥 되게 무난한 향이니까 그냥 향이 좋다라고만 받아들이는 것 같아요. 뭔가 평소에 뭔가 블라우스에 청바지, 블라우스에 스커트 뭐 이런 거 좋아하시는 그런 옷 스타일을 가지신 갈색 머리에 청순한 여성분들? 그런 분들께 되게 찰떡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전 이거를 바디 제품으로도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 정도로 진짜 좋아하는 향인데 아마 선물에도 정말 호불호 별로 없을 것 같은 향인 것 같아요. 너무 유명하니까 얘는 짧게 하고 패스. 그리고 다음은 제가 또 너무 좋아하는 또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향수인데요. 이건 로사 가데니아라는 제품이에요. 이거 최근에 나온 신제품인데 이거 향기 너무 좋아요. <laughs> 제가 이거를 제 돈 주고 샀는데 브랜드에서 보내주셨었거든요. 근데 이건 제 돈 주고 산 겁니다. 하나 집에 굴러다니고 있어요. 새 거가. 제가 산타마리아 노벨라의 바디 제품을 너무 좋아하는데 그 바디 로션 중에 라떼 일 꼬르뽀라는 바디 로션이 있는데 그 바디 로션의 향이 같은 게 나온 거예요. 바디 제품으로는 향이 있었는데 향수로는 없었던 향이거든요. 근데 새로 출시가 된 거지. 난리가 난 거지. 너무 향이 너무 좋아요. 얘는 사실 겨울 향수라고 보기보다는 봄, 가을에도 충분히 뿌릴 수 있는 향인데 근데도 정말 너무 좋기 때문에 <laughs> 넣어봤는데요. 얘는 이름이 로사 가데니아잖아요. 이름부터 뭔가 꽃 냄새가 풀풀 날 것 같죠? 막 정원향 이런 거 아니고 우유에 빠진 꽃의 향이 나요. 핑크빛 꽃의 향이 납니다. 뭔가 라떼? 연유에 빠진 꽃? 그러니까 그만큼 보들보들한 느낌이에요. 미끈미끈해. <gasps> 맞아, 향이 미끄러워요, 이거는. 장미꽃에다가 미끌미끌한 연유를 다 발라놓은 것 같아. 빠트린 것 같아. 그런 향이에요. 그래서 약간 호불호는 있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뭔가 미끈한 향? 뭔가 상상이 되시나요? 근데 얘가 그런 향이거든요. 되게 돈 되게 많이 써야 갈 수 있는 스파에 갔다 온 향이랄까요? 되게 고급진 향입니다. <laughs> 그래서 되게 좋아하는 향인데 근데 진짜 요거 뿌리고 나서도 남자친구가 향 되게 좋다고 많이 해줬던 향이에요. 그래서 산타마리아 노벨라 제품은 대체적으로 좀 호불호가 많이는 없는 그런 향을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 얘는 일단 되게 비싼 청담동의 식당에서 밥을 먹고 있는 디올 레이디백을 든 20대 후반의 여성이 생각이 나요. 그런 향이에요. 되게 고급진 돈 많을 것 같은 그런 향이 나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막 나이 들어 보이고 뭐 그런 향은 아닙니다. 그냥 좀 고급스러운 그런 향이 나요. 되게 향이 좋아요. 그래서 겨울에 국한된 향수는 아니지만 진짜 좋아하는 향수라서 들고 왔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겨울에 정말 잘 뿌리는 뭔가 폭닥폭닥한 향수들을 위주로 소개를 해봤는데 어떻게 재밌게 잘 감상하셨나요? 좀 흥분해가지고 막 얘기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진짜 찐찐찐 너무 좋은 향수들이니까 꼭 시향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럼 저는 또 날이 풀리면 좀 더 가벼워진 날씨에 쓰기 좋은 그런 향수로도 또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그것도 기다려주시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